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문제 60번 교축 과정에서의 엔트로피 변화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질량유량이 1.5kg per sec인 냉매 R134A가 2메가파스칼의 포화액 상태에서 팽창 밸브를 지나면서 800kPa의 상태로 throttling 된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팽창 밸브 출구 조건도 엔트로피 생성률 갖다 구하라 라고 하네요. 자, 우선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풀기 전에는 문제 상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 자, 2메가파스칼 포화액 상태에서 throttling <clears throat> 그러면서 800kPa이 된다 이거죠. 자, 2메가파스칼의 포화액이네. 그러면은 포화증기표를 보면 될 거 아니야. 압력 하나만 주어져도 이 포화액과 포화증기에서의 상태값들을 모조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근데 포화액이네. 그럼 fluid야 가스야? 당연히 fluid겠지. 2메가파스칼 포화액에 대한 299.96이라는 엔탈피 하나, 1.3209라는 엔트로피 하나를 이렇게 get합니다. 자, H1 얼마라고? 299.96kJ per kg. <clears throat> S1 엔트로피 얼마라고? 1.3209 kJ per kg 곱하기 켈빈. 됐죠? 자, 그럼 800kPa로 throttling 된데, 자, throttling이 뭐죠? 다른 말로 등엔탈피 과정 아냐? H가 일정하다고. 그럼 H2라고 한 녀석은 H1과 똑같겠지? 299.96kJ per kg이 된다 이 뜻입니다. 이해됐나? <clears throat> 자, 그랬었을 때 바로 800kPa에서 엔탈피가 얘잖아. 299.96. 근데 이 800kPa에서는 얘가 포화증기인지 과열증기인지 알 수가 없거든? 그걸 파악하려면은 그 포화액에서의 엔탈피와 포화증기에서의 엔탈피를 한번 보자 이런 이야기가 된 거야. 언제? 800kPa일 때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냐? 자, 먼저 H2가 얼마죠? 299.96. 얘가 H2야. 자, 그 다음에 HF와 HG가 있겠지. 단 누구 거 뽑아야 돼? 800kPa 거. <clears throat> 자, 800kPa에서 포화액의 엔탈피는 243.58. 그럼 800kPa에서 포화 증기의 엔탈피는 415.58.
이렇게 뽑혀졌지. 자, 엔탈피가 포화액과 포화증기 사이네. 그러면 다른 말로 뭐야? 건도 존재. 액체와 기체가 공존한다 이거겠죠. <clears throat> 그럼 보겠습니다. 자, 팽창 밸브 출구 쪽 건도 한번 구해볼게요. H2는 HF 플러스 X2에다가 HG 마이너스 HF라는 이 식을 쓰게 된다면은, 자, H2가 얼마죠? 299.56. HF 얼마죠? 243.58. HG 얼마죠? 415.58. HF 얼마죠? 243.58. <clears throat> 이렇게 집어넣게 된다면은 얼마 될까? 라고 하시면은 <clears throat> 방정식을 풀게 된다. 자, X2 팽창 밸브 출구 쪽 건도는 얼마가 돼야 돼요? 바로 0.32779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다음 이제 엔트로피 생성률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엔트로피 생성률은 바로 S2를 구하고자 한다 이거야. 그래, 건도가 이미 나와있네. 그럼 S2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SF 플러스 X2에다가 SG 마이너스 SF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clears throat> SF 얼마죠? 자, 여때 바로 800kPa 거 넣어야 돼. 0.8메가파스칼이야. 만약에 2메가파스칼 거 넣어버리면 큰일 난다. 알겠지? 1.1495 맞죠? 그 다음에는 X2 얼마야? 0.32779. 그 다음에 SG 얼마야? 0.8메가파스칼이니까 1.7144. 이해됐지? 그 다음에는 또 SF 얼마죠? SF는 1.1495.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출구에서의 엔트로피가 얼마나 나오냐면은 1.3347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켈빈으로 나오게 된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S2 얼마라고? 1.3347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켈빈이라고. 알겠나? 자, 그러면 이제 엔트로피 생성률 한번 구해볼게요. 자, 세타 다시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M 다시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나중 엔트로피 빼기 처음 엔트로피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팽창 밸브를 지나는 이런 throttling 과정은 무조건 비가역 과정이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증가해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은 항상 양이 나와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질량량이 1.5네. 그러면 1.5kg per sec.
곱하기 S2 얼마죠? S2는 1.3347 마이너스 S1 얼마죠? 1.3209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켈빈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은 Y의 0.0207 킬로와트 per 켈빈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엔트로피 생성률도 하나 구해 놨죠. 자, 이렇게 문제 풀이 끝! 알겠습니까? 이런 문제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쯤 꼭 풀어봐야 된다.